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오월 삼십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항상 주님의 은혜로 시작하는 이 하루가 어, 우리가 잠자리에 드는 그 시간까지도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어, 낮에는 어, 구름 기둥으로 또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켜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축복의 하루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레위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오백오십육 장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는 일 절을 부르시겠습니다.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집 온 가족 복되어라. 다 함께 모여서 찬양하니 하늘의 위로가 넘쳐나네. 할렐루야 우리 가정 사랑과 행복의 안식처. 할렐루야 우리 가정 주님만 모시고 살아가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네 어머니의 하체는 곧 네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인즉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하체니라. 너는 네 자매 곧 네 아버지의 딸이나 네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나 다른 곳에서 출생하였음을 막론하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네 손녀나 네 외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하체니라. 네 아버지의 아내가 네 아버지에게 낳은 딸은 네 누이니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버지의 살붙이니라.
너는 네 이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의 살붙이니라. 너는 네 아버지 형제의 아내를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숙모니라. 너는 네 며느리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들의 아내이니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형제의 하체니라. 너는 여인과 그 여인의 딸의 하체를 아울러 범하지 말며 또 그 여인의 손녀나 외손녀를 아울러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살붙이이니 이는 악행이니라. 너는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로 질투하게 하지 말지니라.
레위기는 하나님께서 이 광야 백성에게 주셨던 말씀이지요. 그래서 현재 진행형, 즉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는 그 과정 속에 주시는 말씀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삼 절을 보니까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라라고 미리 경고하십니다. 애굽 땅에서 사백 년 넘게 노예살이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아마 틀림없이 그곳에서 살면서 애굽의 풍습, 애굽의 규례, 애굽의 가치관 이런 것들이 어, 저들의 몸과 생각에 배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애굽에서 탈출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들이 어, 가지고 있는 관습 이런 거 따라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심과 동시에 이제 들어갈 가나안 땅, 내 약속할 땅에 들어가는데 그곳에 이미 살고 있는 거주민들의 그 풍습과 규례도 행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쩌면 우리에게도 지난날 살아왔던 어, 관습, 또 가치관, 내가 생각하기에 이거는 괜찮아 라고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별로 문제시 않았던 그러한 삶의 라이프스타일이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 규례와 그 관습을 따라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울러서 어, 앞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살아갈 그 가나안 땅, 즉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 주민들과 더불어 같이 살게 될 때에 그들의 관습도 따라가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어쩌면 우리의 입장에서는 한국에서 살던 그런 관습, 규례 이런 거 따라가지 말고 이 미국 땅에 새로 이사와서 이곳에 정착하면서 배우는 이런 세속적인 가치관을 따라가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새로운 가치관과 우리의 새로운 삶의 라이프스타일이 돼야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참 어렵기도 하고 참 때로는 이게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인가 아닌가 참 구분하기도 힘든 일들이 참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물 안의 개구리는 우물 안이 자기의 온 세상인 줄 알기 때문에 우물 밖으로 나오기 전까지는 우물 안에 삶이 잘 보이지 않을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미 그런 삶 속에 젖어 있는 우리들의 삶을 생각해 볼 때 어, 이것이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지 분별이 가지 않을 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우리가 가져야 할 가치관의 잣대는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은 항상 이전에 살아왔던 나의 삶이 아니고 그리고 내가 지금 몸담고 있는 지금의 현 삶의 라이프스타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잣대가 돼야 된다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이 육 절부터 하체가 범하는 죄를 금하고 있는데요. 어, 애굽의 라이프스타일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의 라이프스타일을 어쩌면 이 하체가 범하는 죄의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표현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간단하게 근친상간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끝낼 수 있는 법인데요. 여러분이 읽으시면서 깜짝깜짝 아마 놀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도 많이 놀랬습니다. 어, 육 절부터 쭉 이야기를 하는데 아주 조목조목 우리가 이 근친상간을 할 수 있는 죄악의 관계들을 하나하나 설명을 하고 있어요. 아버지의 아내와 하체를 범하지 말라. 아버지의 딸들과 손녀와 외손녀와 심지어는 고모 또 이모, 이들은 아버지와 어머니의 살부치들이니까 하체를 범하지 말라. 숙모, 며느리, 형제의 아내, 즉 제수씨나 혹은 형수, 그리고 제수나 형수의 딸들, 뭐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이런 자세한 부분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하체를 범하는 죄를 범치 말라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큐티 가족 여러분, 정말 세상이 주는 이런 어, 죄악의 문화 속에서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 정도의 노출은 괜찮겠지, 이 정도의 가치관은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는 죄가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의 가족을 지키는 경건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믿습니다. 지금 이 근친상간의 죄는 가족을 허무는 주범 아니겠습니까? 가족의 울타리를 허물어버리는 이 하체를 범하는 죄로부터 우리가 깨끗하게 또 씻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 속에서 거룩한 가정을 세우는 일에 매진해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세속적인 문화, 또 이전에 너무나도 익숙하게 살아왔던 이전에 우리의 라이프스타일을 회개하며 오직 말씀 안에서 우리의 삶을 경건하게 지켜가기를 원하고, 무엇보다도 이 성적인 문란한 죄들이 범람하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의 가정을 지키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도 참으로 범람하는 이 세속적인 문화 속에서 저희들이 더욱더 경건하게 저들의 성문화를 하나님의 뜻에 맞게 지켜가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 되도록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